2024 오리지널 글로벌 버전 패드 6 프로, 안드로이드 13, 스냅드래곤 888, 16GB 플러스 1TB, 11인치 태블릿 PC, 5G 듀얼 SIM 카드, 와이파이 HD 4K 미 탭, 142,692원, 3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2024 오리지널 글로벌 버전 패드 6 프로, 안드로이드 13, 스냅드래곤 888, 16GB 플러스 1TB, 11인치 태블릿 PC, 5G 듀얼 SIM 카드, 와이파이 HD 4K 미 탭, 142,692원, 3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2024 오리지널 글로벌 버전 패드 6 프로, 안드로이드 13, 스냅드래곤 888, 16GB 플러스 1TB, 11인치 태블릿 PC, 5G 듀얼 SIM 카드, 와이파이 HD 4K 미 탭, 142,692원, 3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2024 오리지널 글로벌 버전 패드 6 프로, 안드로이드 13, 스냅